안녕하세요. 지금 마이엠 수학학원에서 의대 준비반 맡고 있는 신현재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의대 준비반을 아마 좀 생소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마이엠에서도 지금 작년에 처음 런칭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원래는 이제 목동에 있는 미래탐구학원에 거기서 거기서 이제 의대반을 맡았었어요. 그래서 목동에서 지금 한 십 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도 어 의대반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때도 여기서 진성고, 소하고, 광명북고 아이들이 의대반 수업 들으러 목동에 온 친구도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도 제가 지도를 했었는데 어, 상당히 잘하고 잘 따라옵니다. 잘 따라오는데 근데 왜 광명에서 안 오고 목동까지 올까? 생각해보니까 여기서는 그런 아이들 니즈를 충족해줄 수업이 없었던 거죠. 여기서도 의대반 한번 런칭을 해보자. 충분히 경쟁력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의대반을 지금 이제 어, 열게 됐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일 년 됐어요. 그래서 지금 그 친구들이 어, 지금 이제 고일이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예비고일 의대반을 이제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두 번째인데, 아, 참, 그리고 이제 우진웅 팀장님이 얘기한 거랑 조금 약간 상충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대상 자체가 내신 일, 이 등급 아이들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뭐 선행이나 이런 것도 제가 말씀 좀 드릴 건데, 어, 이렇게 좀 감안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내신 일, 이 등급이니까 반에서 최소 삼 등까지, 고등학교에서, 중학교 아니고요. 그래도 그 정도 아이들이 이제 준비됐을 때 어떤 걸 하면 이제 일 등을 받을 것이냐, 이런 거에 좀 어, 포커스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일 등급을 위한 준비인데요. 어, 광명시 고등학교 일 컷은 팔십 초반에서 구십 중반, 좀 어, 범위가 넓죠? 범위가 넓은데 주로 팔십 초반은 다 진성이에요. 그래서 진성고 같은 경우에 이제 올해 일 학기 중간고사는 이제 요새 배치고사가 없으니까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잘하는지 선생님들이 모르다 보니까 좀 쉽게 내가지고 일 컷이 구십팔이었어요. 올해 일 학기 중간고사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아, 이 등급 컷은 구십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애들 변별력도 줘야 되고 애들도 이제 잘하는구나 해가지고 일 학기 기말, 이 학기 중간, 이번에 이제 기말도 끝났거든요. 이 학기 기말까지 전부 일 컷이 팔십 초반입니다. 팔십삼 정도 해가지고, 그리고 진성고는 이제 학생 수가 좀 적잖아요. 이백오십 명인데 처음에 이백오십 명에다가 한두 달 지나면 좀 전학을 좀 가요. 그래가지고 이백사십 몇 명, 또 전학도 오기도 하는데 그 정도 되고, 다른 기타 뭐 광북이나 소하나 이런 좀 광명도 마찬가지고 거기는 삼백오에서 삼백십 명 정도 됩니다. 학생 수가 좀 차이 나요. 그래서 일 등급 학생 수가 진성은 이백오십이 조금 안 돼도 십 등까지는 주더라고요. 십 등까지 일 등급이고, 그 다음 다른 학교는 이제 십이 등까지 일 등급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특히 진성에서 팔십 초반이 나왔던 게 뭐냐면은 이번에도 어, 논술형 마지막 삼 번 문제가 십 점짜리였는데 그게 킬러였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진짜 일 등급 받은 친구들도 십 점 다 받은 친구가 없어요. 보통 부분 점수 이 점, 사 점. 그러니까 거기서 일단 팔 점 깎이고, 그 다음에 배점들 오 점짜리 뭐 사 점짜리 틀리고 하니까 팔십삼 점 받은 친구들이 그 마지막 거 그 부분 점수 받고 객관식 하나 아니면 두 개? 이 정도 틀린 친구들이에요. 그다음에 부분 점수 일부 감점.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 많이 틀린 게 아닌데 어, 배점이 조금 그, 그 서술형 배점도 좀, 좀 빡빡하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구십 점 중반이 어, 저는 약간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이 등급 아이들 좀 위주로 갈 거니까 진성, 광북, 소하 요, 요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광명북고가 요새 시험 되게 쉬워요. 그래가지고 광북은 지금 일 학기 중간고사 올해 컷이 십이 등, 딱 십이 등 걸린 친구가 구십사 점 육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사 점이 동점자 여덟 명, 여덟 명 있었고요. 기말고사는 어, 저도 이건 주관적인 생각인데 조금 너무 성의 없게 낸 게 아닌가. 왜냐하면 중간이 쉬우면 기말이 좀 변별력을 줘야 되는데 올해 광북이 기말고사 전부 객관식으로 냈어요. 전부 객관식으로 내가지고 뒤에 킬러 문제를 찍어서 맞추는 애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중간고사 때 이제 좀 떨어져서 그 구십사 점들이 십삼 등부터 쭉 있는데 걔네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서 자기는 열심히 풀어서 맞췄는데 찍어서 맞춘 친구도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아마 올해 한번 겪었으니까 내년에는 안 그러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 학기도 역시나 좀 쉬웠었고요. 그래가지고 좀 그러다 보니까 점수들이 어 좀 구십 점대로 많이 좀 많이 인플레가 돼서 나와요. 근데 이제 지금 구십 점 넘은 학교들도 이 학년 때부터는 다시 좀 컷이 내려갑니다. 왜냐면 과목 자체가 수원수투다 보니까 좀 어, 어쨌든 어 수능에 연계해서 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컷이 좀 내려갈 수밖에 없어서 대부분 이 학년 때부터는 팔십 점대 일 컷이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꼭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내신 일 등급을 목표로 하면 선행학습은 어디까지 해야 하는가. 요게 이제 우진 팀장이 약간 좀 겹칠, 아, 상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서는 어, 의대반 같은 경우는 지금 수원수투까지는 거의 다 한 친구들이 와요. 왔는데 지금 저희가 그러면 이제 이번에 의대반 같은 경우는 예비고일이죠. 겨울방학 특강으로 이제 미적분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분들, 어, 어머니들께서도 미적분을 그럼 지금 해야 되냐 이 말씀 많이 하세요. 자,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수원수투가 충분히 돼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 수원수투를 한두 번 정도밖에 안 했는데 미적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등급을 목표로 한다고 해도 고일 때 수상하잖아요. 제가 본 경험에서 수원까지만 조금 보-, 받-, 봤지만 그 다음에 이제 고일 중간고사에서 일 등급 받은 친구들도 있어요. 대신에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이 학년 거가 양이 좀 많고 좀 어려우니까 방학 때 부지런히 따라갔죠. 그러니까 이제 선행이라는 것은 아이 학, 아이가 지금 소화할 수 있는 만큼 다 했으면 그 다음을 넘어가는 거지, 그냥 뭐 도장 깨기처럼 수상했으니까 수하고 그 다음 원하고 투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충분히 소화했는지 이제 요거를 이제 보려면은 그 아이들 푼 문제집 보시면 돼요. 정답률이 일단은 칠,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뭐 되는 거지, 뭐 그냥 한 절반 맞고 절반 틀렸는데 아 이제 수원했으니까 그 다음 수투하고 이러면은 수원 다 하나도 기억도 안 나요. 뭐 예를 하나 들자면은 수투 같은 경우에 저도 저번에 이제 예비고일 개강하고 수투 수업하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여러 한 두 번 했다고 하니까 그럼 수, 수투에서 나오는 미분이 도대체 뭐니? 미분이 뭔지 한마디로 정의하면 뭐냐? 이런 걸 이제 물어봤을 때 제가 쭉 강의해본 결과 이제 일단은 첫 번째, 어, 뭐였더라? 이런 친구들 일단 있고요. <laughs> 미분이 뭐였더라? <laughs> 그게 이제 수투에서 많이 하는 건 아는데 뭐였더라? 그런 친구들 있고, 두 번째는 아, 미분 그거 공식 외워가지고 이렇게 써서 이렇게 푸는 문제인데, 어, 그래서 이제 공식만 알면 좀 풀 수는 있어요. 이런 친구가 좀 있어요. 그런 친구는 사실 어느 정도 문제 푸는데 점수가 널뛰기를 합니다. 잘 볼 때는 올라가고 안 볼 때는 내려가고 왔다 갔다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제대로 공부한 친구인데, 이제 미분이 뭐냐면, 아, 그 접선 기울기 구하는 게 미분이고요. 그거 응용해서 하는 게 이제 수투 내용에서 미분 파트예요. 이게 이제 정확한 대답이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뭘 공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뭘 공부하는지를 알고 그 다음에 그걸 해야지 마지막에 궁극적인 게 이제 일 등급을 받으려면 문제들이 뭐 이제 학교 내신 같은 경우도 뭐 시중에는 문제를 똑같이 안 내잖아요. 다 이렇게 변형하고 꼬고 하는데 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아이들이 진짜 일 등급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선생님이 왜 이걸 바꿔서 냈냐면은 대상, 물어본 대상을 바꿀 때도 있잖아요. 숫자 바꾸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캐치한 아이들은 거기서 이제 주어진 단서를 종합해가지고 답을 풀이 방법을 찾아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내가 뭘 배운지를 알아야죠. 그냥 단순히 공식 암기해가지고 그냥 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지금 처음에 항상 어떤 어, 과목 공부를 할 때도 저는 그래가지고 이제 증명 같은 건 당연히 필수를 하고요. 아이들 처음엔 증명을 꼭 해야 되나요? 이런 애들도 있어요. 왜냐면 증명 문제 안 나오는데요 이러거든요. 대부분. 학교 내신에 증명 문제 안 나오는데요. 내신에 안 나온다고 안 하면은 그 다음에 수능 볼 때 결국엔 심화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뭔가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행학습은 아이가 소화하는 만큼 일단 진도를 나가시면 되고요. 미적분은 수원수투가 최소한 두 번씩은 돌려야지 어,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미적분 안 해도 너무 늦지 않아요. 미적분은 그 이제 고일 겨울방학 그때 좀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늦은 친구들은 고이 여름방학 때 좀 빡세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게 해도 일단은 고삼 되기 전까지 일단 한 번 정도만 돌려놔도 고삼 때 훨씬 좀 부담이 좀 덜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심화학습과 킬러 문항 해결의 상관관계. 이제 내신 킬러를 좀 말씀드리면요. 어, 내신에서 킬러가 아까 이제 모의고사 변형을 많이 내는데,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를 변형하는 학교는 어, 요, 지금 진성은 안 그래요. 진성은 좀 어려워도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는 최근엔 잘 출제 안 하고요. 오히려 준킬러 문항을, 준킬러는 좀 많이 바꾸는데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프린트 사십 문제를 주는데 준킬러 문항 두 개를 섞어서 낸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통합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풀 수는 있어야 되고, 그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여기서 이 문제에서 의도하는 거하고 이 문제에 의도하는 게 비슷하다면 그걸 섞어서 출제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좀 분석하는 능력이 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삼십 번 문제 좀 변형하는 학교가 광북이랑 광명이 있는데, 어, 광북은 아까 말씀드린 그 올해 일 학기 기말 올 객관식 나왔을 때 마지막 문제가 제일 어려웠긴 했어요. 근데 그 문제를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였어요. 원의 방정식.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아이 풀어, 풀이해줄 때도 이렇게 풀이가 긴데 이게 나오나 했는데 어떻게 나왔냐면 문제를 딱 반토막 내가지고 중간까지만, 음, 물어보는 걸로. 그래서 확 줄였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는 출제한 학교들이 뭐 강남 목동도 마찬가지지만 그건 내신 시간에 못 풀어요. 못 푸니까 내 출제하면 어떻게 되냐면 되게 라이트하게 바꾸죠. 좀 숫자를 간단하게 한다든지 중간에 잘라가지고 중간 과정까지만 물어본다든지 그렇게 출제를 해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문제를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나올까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아이들 설명할 때 뭐냐면 어디까지만 물어볼 수도 있다. 여기까지만 물어, 여기까지가 사실 한 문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합쳐서 두 가지 물어보고 있다. 이런 얘기 때문에 그래서 심화학습이라는 게 그냥 단순히 어려운 문제 푸는 게 심화학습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문제를 약간 이제 분석하면서 궁극적으로 의도가 뭔가, 뭘 물어보는가 이런 거를 이제 좀 파악하면서 이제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좀 된 친구들이 이제 킬러 문항이 당연히 수능은 당연히 처음 보는 문제일 거고 내신도 비슷하지만 뭐 숫자만 바꿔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봤을 때 제한된 시간 안에 풀 수 있으려면 그런 능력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수업 자체가 의대반 수업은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과 좀 소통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배분 연습인데요. 어, 한 시간은 진짜 모자라요. 이것도 약간 <laughs> 진흥 팀장이 좀 다르게 좀 얘기할게요. 저는 이건 핑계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왜냐하면 대상 일단 일, 이 등급을 목표로 갈게요. 일, 이 등급 아이들도 시간 진짜 모자라요. 모자라서 그냥 풀, 논술형 뭐 풀다가 종쳐요. 근데 이제 제가 고등시험은 좀 전략이 필요합니다. 중학교 때는 잘하는 친구들이 시간 다 남거든요. 시간 다 남고 다 백 점이고 하는데 고등시험은 전략을 잘 짜야 돼요. 진성은 육십 분이고 다른 학교는 다 오십 분인데 일단은 왜냐면 한 문제당 한 이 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요. 오십 분인데 문제수가 한 스무 개에서 스물두 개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논술형이 보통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는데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면 어, 논술형, 문, 아, 서술형이라고 하죠. 보통 근데 광명 지역, 광명시는 이렇게 논술형이라고 썼는데 어쨌든 서술형 문제는 내가 한 문제당 최소 오 분 정도를 잡으시면 돼요. 오 분 정도 잡고 이 문제 푸는 시간을 미리 세이브를 해놔야 돼요. 내가 언제부터 풀던 거 멈추고 서술형 들어간다. 이게 들-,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객관식 쭉 풀다 보면은 풀, 풀릴 것 같아가지고 막 풀다가 보면은 아, 이제 서술형 풀어야 되는데 아, 근데 하나만 더 풀고 하나만 더 풀고 이러다가 결국 서술형 못 푸는데 봤더니 배점이 칠 점, 팔 점, 십 점 이렇게 돼 있어요. 객관식은 사, 오 점인데. 그러니까 서술형이 배점이 크다고 다 킬러는 아니에요. 충분히 풀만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아이들 강조한 게 뭐냐면 서술형 문제가 예를 들어 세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아까 보통 한 문제당 이 분 정도지만 서술형 써야 되니까 한 문제당 오 분, 넉넉하게 오 분 잡고 세, 세 문제면 십오 분 전에, 십오 분 전에는 풀던 거 멈추고 서술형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서술형을 먼저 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제 서술형에 좀 이렇게 당한 친구들이 먼저 푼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어떤 일이 또 발생하냐? 엄청 자세하게 써요. 왜냐면 아직 난 오십 분이 남았다 생각하고 서술형 엄청 자세하게 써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제일 쉬운 건 일 번이에요. 일 번부터 풀고 당연히 킬러가 중간에 있을 수 있어요. 소위 말해 짱돌이 있을 수 있어요. 전에 한 오 번, 육 번에다 킬러 집어넣는 학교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막히면 일단 넘어가요. 내가 모르면 킬러 하거든요. 그래서 넘어가고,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딱 됐는데 풀다 보니까 오십 분 중에서 이제 삼십오 분이 지났다. 그럼 일단 과감하게 멈추고 풀던 것도 멈추고 서술형 작성 시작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서술형은 이쁘게 옮겨 적을 시간 없어요. 바로 답안지에 써야 돼요. 어, 처음에 하는 시행착오가 처음에 시험지에다 다 풀고 옮기려고 하다 시간 모자라거든요. 바로 옮겨야 되는데 단순 산수 정도만 시험지에다 하고 바로 씁니다. 바로 쓰고 틀리면은 뭐 그냥, 어, 수정 테이프 쓰는 허용한 학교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긋고 풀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서술형 풀다가, 어, 서술형 풀고 나서 그 다음 다시 이제 시간이 다 됐으면은 그 다음 이제 넘어와 가지고 남은 거 이제 해결해야 되죠. 그쵸? 요새 아이들 항상 찍을 때 그러잖아요. 일 번 몇 개 나오고 이 번 몇 개 나오고 삼 번 몇 개 해가지고 남은 거 찍는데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도 마지막은 해야 되죠. 그래서 지금 이게 전략이 좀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모르고 그냥 우직하게 일 번부터 그냥 중학교 때 생각하고 풀던 친구들이 다 시간 모자란다고 하거든요. 처음에 그걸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만약에 서술형이 몇 개 나온다 얘기를 해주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안 알려진 학교는 시험지 받자마자 일 번부터 푸는 게 아니에요. 몇 문제가 나왔고 서술형이 몇 개고 배점이 몇 개인지 빨리 화-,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서술형 딱 보고서 서술형이 뭐 네 개, 다섯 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배점을 보는 거죠. 배점이 근데 되게 커. 그러면 일단 얘는 다섯 개면 진짜 한 이십오 분 남겨놓고 빨리 서술형 풀어야 되는 거고, 근데 배점이 그냥 별 차이 없네? 한 오 점짜리네? 그러면 객관식과 배점 별 차이 없으면은 그냥, 근데 좀 많아요, 문제수가. 그럼 하나에 그냥 한 삼 분 정도를 잡고 일단은 세이브 시켜놓고 풀고 이렇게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수, 그래서 서술형 답안 작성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시간 배분은, 어, 요걸 평소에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은, 아까 한 문제당 한 이 분 정도였잖아요. 평소 숙제하거나 뭐 공부할 때도 시간을 좀 재고 푸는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걸 한 문제당 다 할 수는 없고요. 보통 이십 문제씩 끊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숙제가 내가 학원 숙제를 받은 게 한 사십 문제 숙제를 해와야 된다. 그러면 그때 숙제할 때 딱 이십 문제씩 끊어가지고 이십 문제 사십 분 스탑워치 같은 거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숙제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게 연습이 좀 필요해요. 몸에 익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좀 몸에 익어야지 그 다음에 학교 시험에서도 그 속도가 나와, 나와요. 그 다음에 만약에 딱 시간 스탑워치 했는데 사십 분 지났는데 다 못 풀었어요. 못 풀으면 푼 데까지 일단 체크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스탑워치 끄고서 이렇게 풀면 되는 건데, 그럼 뭐냐면 내가 주어진 시간에 요만큼밖에 못 풀었고, 근데 그게 연습이 되면은 어느 정도 그냥 풀 수 있어요. 물론 킬러 문제는 어, 스스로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조금 시간 늘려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연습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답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서술형 답안은 어, 그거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글씨가 너무 악필이면 좀 안 좋은 영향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글씨 못 알아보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지금 하는 학생 중에서 남자애들 두 명이 좀 진짜 악필인 친구도 있는데, 근데 그 친구들도 서술형에서 불이익은 없었어요. 대신에 뭐냐면 제가 이제 하나 얘기하면 흘렸으면은 잘 못 알아볼 때가 있어요. 수, 특히 숫자 같은 거. 숫자가 영인지 육인지 위에 머리가 있는지 없는지 잘 안 보여요. 칠자도 그냥 이렇게 써가지고 일인지 칠인지 숫자는 좀 명확하게 쓰고, 그 다음에 글씨가 내가 어, 자녀분들이 좀 글씨가 좀 안 이쁘다 하면은 좀 크게 쓰면 돼요. 일단 가독성이 중요하거든요. 선생님 알아볼 수 있으면은 점수는 다 줍니다. 그거에 대한 불이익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같은 경우에 어, 중학교 좀 뒤인 친구들이 되게 길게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약간 문장으로. 그렇게 써도 되긴 하지만 시간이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러면은 왜냐면 채점 기준표를 보면은 어디까지 쓰면 이 점, 어디까지 쓰면 삼 점 이런 게 있거든요. 식만 써도 일단은 그게 들어가 있으면 점수는 줘요. 대신에 이제 만약에 감점 안 당하려면은 중간에 그 식과 식을 좀 연결하는 조사를 좀 추가하시면 되죠. 뭐뭐이고 뭐뭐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서술형은 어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술형 테스트는 항상 있습니다. 그 리뷰 테스트를 열 문제 봐도 한 문제는 서술형이고 학교 내신 기출 봐도 서술형 답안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첨삭까지 해주는데, 그래서 그거를 일 년 정도 훈련이 되면은 이 학년 때부터는 딱히 첨삭 안 해줘도 알아서 잘 풀어요. 근데 처음에 약간 시행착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까지 써야지 점수를 다 받는지 아이들이 좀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감점 당할까봐 길게 쓰고 또는 반대로 너무 짧게 쓰는 친구들은 제가 좀 첨삭을 해주는데 그런 게 연습이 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게 실수가 습관이 되지 않도록 자신만의 오답노트. 이게 뭐냐면요. 실수, 특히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처럼 되게 쉬우면 실수 한 방에 이제 갈리잖아요. 근데 실수를 줄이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 되게 많이 물었어요. 실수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그나마 하나의 팁이 뭐냐면, 제가 이제 아이들 오답노트 할 때 이런 친구도 있어요. 어려운 거 오답노트는 당연히 하고서 풀어야 되는데, 선생님 이거 실수로 틀렸는데 이것도 오답해야 해야 돼요? 이런 친구도 있어요. 전 그거는 따로 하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거 오답 노트는 내가 나중에 푸는 거고, 실수 오답 노트는 마지막에 내가 이러이러한 실수를 했다, 그거를 인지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맨날 보면은 실수하는 게 이항하다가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틀리고 부등호 방향 틀리고 뭐 그 다음 약분하다 틀리고 이런 거 많잖아요. 그거를 실수로 틀렸다고 해서 오답 노트 난 안 한다? 그게 아니라 그거만의 오답 노트가 따로 있어야 돼요. 내가 평소에 했던 실수들 쭉 써보면 정말 신기한 게 반복돼요. 그 실수가 똑같은 게 계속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오답 노트 작성하고, 그 다음에 너무 반복되는 거는 그 이제 뭐 영어 단어 외우듯이 그냥 뭐 포스트잇 이런 데 붙여가지고 내가 뭐 한 문제로 잘못 읽었다, 그 다음에 뭐 숫자 뭐 약분 잘못했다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시험 전에 붙여놔요, 여기저기. 그럼 내가 이렇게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실수가 줄지, 그냥 엄마 나 이번에 내, 이건 내 실력, 실력이 아니야, 그냥 실수야, 다음에 잘 보면 되지 하다가 고일 되고 고이 되고 고삼 돼요. 그러면 그 실수가 계속 습관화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계속 백 점이 안 나오고 계속 그 다음에 항상 시험지 보면 앞 페이지 제일 쉬운 거에서 하나씩 나가고 시작해요. 정말 불리하죠. 그러면 뒤에 어려운 걸 틀려야 되는데 앞에 일 번부터 육 번 중에서 그런 거 하나씩 틀리고 시작하면은 그러면 이제 엄청 손, 손해기 때문에 지금 일 학년 때 또는 지금 이제 이 학년 올라가기 전에 그때 빨리 잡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요게 지금 현재 고일 의대반 아이들 이번에 좀 서-, 성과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진성고에서 저희가 지금 의대반 아이들이 진성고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고일이 여덟 명인데 진성고 여섯 명인데 그 중에 세 명이 일 등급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 위에 두 학생은 여학생이고요. 밑에 두 학생은 남학생인데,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일 학기 최종 점수 보세요. 정말 치열합니다. 소수점까지 나와가지고 저게 이제 중간기말 해가지고 중간기말 합쳐서, 어, 오십이고 수행이 오십인데 이번 이 학기는 조금 바뀌었더라고요. 이 학기는 수행이 사십 퍼센트 좀 줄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소수점으로 저렇게 떨어져가지고 정말 굉장히 좀 치열하게 점수가 나오고, 어, 그래서 지금 중간고사 그 진성고 아이들 점수 보면은 구십팔 점 받은 친구가 중간 때 팔 등이었어요. 그 다음에 구십칠 점 받은 친구가 십삼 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이 등급 문 열었죠. 근데 이제 구십칠 점 받은 친구는 딱 구 등으로 올라가서 일 등급 찍었고, 그 다음에 이제 광명북고가 구십사 점 육, 저 친구가 딱 십이 등에 걸렸어요. 일 컷에 딱 걸렸다가 기말에 백 점 받고 오 등으로 올라갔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기말고사 진성고 보면은 다 팔십 초반이죠. 저게 팔십삼 위 일 컷인가 그랬어요, 기말 때. 그래가지고 지금 점수가 저렇게 나오고 거의 아이들이 소수점 사이로 붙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아이들 좀 착각하는 게 뭐냐면 수행이 뭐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니까 그 다음 또 수행도 할 게 많거든요. 수행에 너무 시, 어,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정작 중요한 건 지필입니다. 지필. 지필고사에서 결국 한 문제 틀리면 오 점씩 날아가고 이러잖아요. 수행에서 격차는 오 점까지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수행은 일단 그렇다고 버리라는 건 아니지만 수행 준비해가지고 거기서 만점 못 받고 일, 이 점 깎여도 지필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니까 너무 수행에 올인하다가 막 그냥 수학 숙제 못하고 그 다음에 뭐 빠지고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절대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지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리 테이블인데 저희 반은 이제 매시간 그 리뷰 테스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은 이제 열 문제 봐서 선, 어, 객관식 단답형 아홉 문제, 마지막 서술형 보고요. 만약에 내신 때는 저는 이제 의대반 같은 경우는 광명 지역에서 좀 난이도 높은데 진성, 광북, 소하, 광명까지 보고 그 다음에 어, 목동, 강남 기출 중에서 모의고사 기반으로 좀 출제한 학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교들 기출을 봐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예상 일 컷, 이 컷까지 좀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 결과 과제 완성 보내드리고, 그 다음 오답 노트는 일단은 저희는 테스트 오답 노트는 그 매, 매주 클리닉 때 바로 줍니다. 그래서 테스트 오답 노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 기간이 들어가면은 교재 하나 끝날 때마다 저는 걷어서 오답 노트를 만들어줘요. 오답 노트가 사실은 이제 새로운 문제 하는 것보다도 한 권이라도 제대로 끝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테스트 오답 노트는 일단 바로바로 애들한테 풀리고, 그 다음에 저희는 클리닉 시간이 예비고일 같은 경우는 지금 월수토인데 월수에 한 시간씩 앞에 와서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클리닉이 있고, 근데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이제 일찍 못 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고일 아이들은 주말 클리닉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주말은 제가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일요일은 좀 길게 있어요. 네 시에서, 아, 저 열 시에서 네 시까지. 그래가지고 일요일 같은 경우는 자유롭게 와서 최소 두 시간 이상 클리닉을 하고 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오답노트 파일철은 저거는 이제 처음에 제공해 줬는데 지금 이제 아이들이 포화 상태가 돼가지고 이제 다시 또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왜 좋냐면, 어, 꼼꼼하게 갖고 다니는 친구들 있지만 가끔 남학생들 중에서 가방 속에 모든 걸 쑤셔넣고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답노트인지 뭔지, 그래가지고 일단 테스트 시험지와 오답노트 같이 넣어서, 어, 갖고 다니라고 좀 제공해 줬던 거고요. 그 다음에 매시간 영상을 찍습니다. 영상은 사실 복습용이에요. 이제 아이들이 이제 특히 선행진도나 이런 거 아니면은 내신 때 좀 어려운 문제 풀면은 나중에 복습하려고 보면 또는 이제 오답노트 하려고 보면 모르니까 그때 다시 돌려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혹시라도 뭐 빠지게 된다면 동영상 보고 클리닉 때 이제 그 추가 보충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의 소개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지금 현재 예비고일 의대반은 이 일날 딱 일주일 전에 이제 개강했었고요. 그래서 지금 월수토로 가고 있는데, 어, 지금 클리닉은 지금 일단 다섯 시, 여섯 시고 입학 후는 주말로 갑니다. 지금 현재는 수투 먼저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수원할 거고 지금 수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수상 자이스토리가 좀 쉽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주로 이제 뒤에 킬러 문제, 어, 풀이 위주로 가고 있고, 킬러 문제에 대한 다른 풀이, 왜냐 그 장황한 풀이를 시험장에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런 풀이 위주로 좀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강의 특징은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명이나 이런 것 좀 유형 분석에 좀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연간 커리큘럼인데요. 지금 의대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수원 수투까지 좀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미적분 개념이 이제 특강으로 있고, 그 다음에 삼월에는 아, 의대반 같은 경우는 어, 선행과 내신 같이 갑니다. 그래가지고 선행 플러스 내신 체제로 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지금 일 학기는 수원 선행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멈추고 내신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학기는 수투 선행을 좀 하면서 멈추고 내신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돼가지고, 어, 교재는 뭐 고쟁이 블랙라벨, 아까도 블랙라벨 했지만 사실 블랙라벨은 뭐냐면 이 아이들이 교재를 한 여섯, 일곱 권을 풀어요. 그래가지고 풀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블랙라벨 가고 마지막에 이제 강남 옥동 최신 기출문제나 이런 걸로 이제 마지막 점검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말, 말씀드리면 이제 어머니들의 자녀들이 의대 진학을 목표로 하거나 아니면 일 등급을 받길 원한다. 그러면 마이엠 의대반으로 보내주십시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